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팀 광부기의 블루위키입니다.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이천이십일이 성공적으로 종료되었는데요. 일 점 십구 업데이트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상상하지도 못한 여러 몹들, 새로운 요소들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함께 알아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시죠. 우리가 그렇게 기대하고 기대하던 동굴과 절벽 파트투가 조만간 등장합니다. 근데 우리가 왜 파트투를 기다렸었죠? 분명 워든과 딥다크 biome 때문이라 생각하는데 아쉽게도 이번 동굴과 절벽 파트투에선 워든과 딥다크 biome이 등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일 점 십팔 업데이트가 아닌 일 점 십구 업데이트로 밀렸는데요. 잠시 후 알아볼 와일드 업데이트를 보시면 왜 밀렸는지 납득하실지도 모르겠네요. 자, 그럼 바로 와일드 업데이트를 알아보시죠. 사실 이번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이천이십일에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새로운 업데이트 내용이 공개되었습니다. 업데이트 이름은 The Wild Update, overworld에 많은 변화를 몰고 올 업데이트인데요. 일 점 십팔에 등장할 예정이었던 워든과 딥다크 biome이 와일드 업데이트에 합쳐졌다고 합니다. Overworld 지하에 엄청 거대한 도시가 등장합니다. 바로 딥다크 시티인데요. 처음 워든이 공개되었을 땐 약간 초라해 보이는 은신처만 공개되었다면 이번엔 아주 거대한 지하왕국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름처럼 깊고 어두운 도시라서 그런지 심층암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구조물인데요. 상당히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가지고 있어 엔드나 네더보다 훨씬 무섭다고 생각됩니다. 이 정도라면 딥다크 biome이 일 점 십구로 미뤄진 이유를 어느 정도 납득할 수 있을 것 같네요. 특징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기본적으로 와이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육십사 사이에 심층암 지역에서만 생성되며 딥다크 시티에는 대수층이나 용암 대수층도 생성되지 않습니다. 딥다크 시티에 존재하는 sculk 관련 블록들을 살펴보죠. 새로 추가될 예정인 sculk 블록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는데 이 sculk 블록은 바다 랜턴처럼 움직이는 애니메이션 텍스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sculk 블록뿐 아니라 발광 이끼처럼 벽이나 바닥에 붙일 수 있는 sculk 인맥도 발견할 수 있고 발광 오징어처럼 자기 혼자만 빛나고 있는 뭔가 이기적인 느낌의 sculk 촉매도 볼 수 있죠. sculk 촉매의 특별한 능력도 공개되었는데 sculk 촉매 주변에서 몹이 죽으면 sculk 촉매가 발동하며 블록에서 영혼이 빠져나가고 몹이 죽은 위치에 sculk 블록과 sculk 인맥을 만듭니다. sculk 블록 자체가 죽은 몹들로 제작되었다는 무시무시한 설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 점 십칠 스냅샷에 잠시 등장한 적 있는 sculk 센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흥미로운 블록이었던 sculk 비명도 공개되었는데 중앙에 두 개의 영혼 텍스처가 돌고 있고 sculk 센서에 반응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이름처럼 비명을 지르는 능력이 있어 활성화되면 비명을 지릅니다. 웅크리고 이동해도 걸리기 때문에 더욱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sculk 비명이 활성화되면 플레이어에게 새로운 디버프인 암흑을 주며 플레이어의 시야를 어둡게 만들고 많이 활성화되면 워든을 생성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워든은 조금 있다가 알아보도록 하고 다른 요소들도 살펴볼까요? 딥다크 시티에는 sculk 블록 말고도 많은 초와 상자들 그리고 조각된 심층암이 곳곳에 존재합니다. 조각된 심층암이 꽤 얼굴같이 생겼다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웅장한 지하도시에 있으니 상당히 귀기한 느낌을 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Overworld임에도 불구하고 영혼 랜턴이 존재하고 영혼흙이나 영혼모래에 불을 붙이면 나타나는 푸른 불이 존재하는 것도 하나의 특징인데요. 워든이나 스컬크가 영혼과 관련이 있어 일반적인 불 대신 이런 설정을 넣어둔 것 같습니다. 당연히 푸른 불이 존재한다는 것은 영혼흙이나 영혼모래도 존재한다는 뜻이겠죠? 굳이 네더를 가지 않아도 네더블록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금 의외인 특징이 있다면 딥다크시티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기둥에 redstone 조명이 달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단순히 장식으로 설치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redstone 조명이 자연적인 구조물에 등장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기념비적인 구조물이 되겠네요. 또한 공개된 영상에서 아주 잠깐 스켈레톤 해골이 자연적으로 설치된 모습이 빠르게 지나갔는데 드래곤 머리를 제외한 다른 머리가 자연적인 구조물에서 등장한 것도 상당히 특별한 것 같습니다. 딥다크시티의 상자에는 어떤 아이템들이 있을까요? 마법이 부여된 책과 실이 들어있고 뭔가 상황에 맞지 않는 눈덩이가 들어있는데 이 눈덩이는 워든을 유인하기 위해 넣어둔 것 같습니다. 상자에 특별한 아이템이 있다고 하는데 아직 공개되지 않은 특별한 아이템을 얻기 위해 꼭 가야 하는 곳이 되겠네요. 딥다크시티의 컨셉 아트를 보면 거대한 입 같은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데 상당히 거대한 괴물 같은 모습을 가지고 있네요. 저 입을 넘어가면 어떤 곳이 존재할까요? 상당히 궁금합니다. 모든 구조물을 통틀어서 가장 희귀한 구조물로 등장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희귀해도 상당히 거대한 공간이기 때문에 발견이 생각보다 어렵지 않을 것 같기도 합니다. 괴담거리가 벌써 넘쳐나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업데이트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딥다크시티를 알아봤다면 이곳에서 등장하는 워든을 알아봐야겠죠? 딥다크시티에 존재하는 스컬크 비명이 활성화되면 플레이어에게 암흑 디버프를 주는데 현재 마인크래프트에 존재하는 실명과는 약간 다른 느낌의 디버프입니다. 정확한 조건은 알 수 없지만 스컬크 비명이 많이 활성화되면 워든이 생성되는데 다른 몹들처럼 뿅하고 스폰하는 게 아니라 땅을 부수고 올라옵니다. 진짜로 블록을 부수네요. 워든 바보 만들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기존에 공개된 것처럼 진동이나 소리에 반응하며 스컬크 센서의 신호를 받고 netherite 풀세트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단 두 번의 공격으로 플레이어를 박살내는 아주 강력한 몹입니다. 워든을 죽일 수 없다고 알고 있었는데 공격이 통하긴 하는 것 같습니다. 딥다크시티와 워든 외에도 새로운 요소들이 등장했는데 바로 살펴보시죠. 마인콘 이천십구에서 진행된 biome 투표에는 회전초와 독수리, 그리고 새로운 선인장이 있는 악지 biome, 개구리와 상자가 실린 보트, 그리고 맹그로브 나무가 있는 늪 biome, 가로눈과 염소, 그리고 산 지형의 변화가 있는 산 biome, 이렇게 세 가지 biome이 후보로 등장한 적이 있었는데요. 최종적으로는 산 biome이 선정되어 동굴과 절벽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탈락했던 늪 biome이 이번 와일드 업데이트에 biome 투표에서 공개된 내용 그대로 마인크래프트에 새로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하나씩 알아보시죠.
상자가 실린 광산수레처럼 상자가 실린 보트가 추가됩니다. 단순히 상자가 달린 보트인데요. 이번 동굴과 절벽 업데이트에서 overworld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변화된 넓은 강을 보트를 타고 이동할 때 더 많은 물건을 가지고 이동할 수 있으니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나무인 맹그로브 나무가 추가됩니다. 맹그로브 나무는 물에서도 자랄 수 있는 특별한 나무인데요. 일반적인 나무와는 다르게 특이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실제 맹그로브 나무처럼 뿌리가 밖으로 노출되어 있으며 시간이 지나면 뿌리가 자랍니다. 씨앗이 잎처럼 달려있는데 이것을 묘목처럼 심으면 맹그로브 나무가 자랍니다. 실제 맹그로브 나무의 특징을 마인크래프트에 상당히 잘 구현했습니다. 맹그로브 나무의 뿌리를 어떻게 구현할지 정말 많은 신경을 쓴 흔적이 보입니다. 또한 맹그로브 나무가 추가됨에 따라 맹그로브 울타리와 판자 같은 변형 블록들도 추가됩니다. 맹그로브 나무로 이루어진 맹그로브 늪 biome도 공개되었습니다. 빨리 추가되면 좋겠네요. 늪에서 발견할 수 있는 진흙이 추가되었습니다. 일반적인 흙블록에 물병을 사용하면 진흙으로 변하고 진흙을 점적석 블록 위에 올려두면 점토로 변합니다. 진흙과 밀 그리고 모래를 조합해 진흙 벽돌을 만들 수 있으며 집을 짓거나 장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새로운 몹인 개구리가 추가됩니다. 늪에서 생성되는 몹인데 기본, 열대, 설원 세 가지 종류의 개구리가 존재하며 기본 개구리는 주황색, 열대 개구리는 하얀색, 설원 개구리는 녹색을 가지고 있습니다. 큰 흘림잎이나 수련잎 위를 뛰어다니는 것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바로 다음에 알아볼 반딧불이를 먹기도 하는데요. 두꺼비 같지만 개구리입니다. 뛰는 모습이나 걷는 모습이 상당히 웃긴 몹입니다. 개구리가 추가되며 올챙이도 같이 추가되었는데요. 올챙이는 당연히 개구리로 자라며 다른 물고기나 아홀로틀처럼 양동이에 담을 수 있습니다. 올챙이가 자라는 지역의 온도에 따라 개구리의 색상이 달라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장하면 변화하는 조금 특별한 몹인데 그럴 거면 병아리도 추가해주... 다음으로 넘어가죠. 개똥벌레, 다른 이름으로 반딧불이가 추가됩니다. 어둠 속에서 빛나는 새로운 몹인데 마인크래프트 세계관에선 같은 벌레인 거미는 엄청나게 크고 꿀벌도 현실에 비해 상당히 큰데 공개된 반딧불이는 상당히 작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뻐 보이지는 않네요. 디자인은 수정되어 등장할 것 같습니다. 개구리는 반딧불이를 잡아먹는데요. 잘 보니까 반딧불이 개구리 눈같이 생겼네요. 개구리 눈알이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이걸 괴담으로 쓰고 싶진 않으니 디자인 수정이 시급합니다. 자작나무 숲의 분위기가 수정됩니다. 자작나무의 길이가 훨씬 길어지고 베드락 에디션에만 있던 쓰러진 나무도 보이고 나무에 버섯도 자라는 것 같네요. 꽃도 훨씬 많아졌는데 분위기는 정말 평화롭습니다. 스티브 눈알이 없는 것 빼고요. 늪지대 biome도 수정되었는데 반딧불이가 밤에 늪지대에 저런 식으로 빛나면 분위기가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물론 그렇다고 디자인을 그대로 쓰는 건 좀... 가장 중요한 것은 수련잎에 수련과가 자라있습니다. 꽃이 추가된다는 뜻일까요?
가장 중요한 몹 투표 결과입니다. 첫 투표에서 글레어가 빠르게 탈락하고 알레이와 구리골렘의 투표가 진행되었는데요. 결과는 과연 두구두구 바로 알레이가 선정되었습니다. 노트블록을 좋아하고 춤추고 아이템을 주워오는 귀여운 몹인 알레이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알레이를 안 뽑으셨다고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년 전 biome 투표에서 떨어진 늪 biome이 이번에 추가되는 것을 보면 다른 몹들도 다시 추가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빨리 등장했으면 좋겠네요. 일 점 십육 네더 업데이트, 지하 깊은 곳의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죠. 일 점 십칠 동굴과 절벽 업데이트에선 절벽보단 동굴 위주의 업데이트가 진행되었고, 일 점 십팔에선 절벽 위주의 업데이트, 일 점 십구는 overworld 야생의 업데이트인 걸 보면 점점 지하에서 지상으로 올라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일 점 이십 업데이트는 엔드 업데이트일 겁니다. 아, 물론 진짜 그렇다는 건 아니고 그냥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정말 많은 요소들이 추가되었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요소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 가장 마음에 드는 요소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라고 합니다. 뭐 확실한 건 개발자만 알겠죠?